오늘은 화장실 겨울철 동파 방지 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중에서 팔고 있는 히팅 케이블 메타당 15W 정도 소모되는 열선입니다. 파란 열선이죠. 열선을 말아서 변기의 물통 수조에 한쪽에 설치를 해서 물에 담가 놓으면은 일정한 온도까지 유지하도록 이렇게 전기가 들어가서 따뜻한 물이 데워지도록 이렇게 해서 변기에 물이 얼지 않도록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배관 밸브 있는 쪽까지 말아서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전선을 연결된 선이 쭉 올라가서 요것이 온도 스위치입니다. 온도 스위치인데 이것이 냉장고 이런 데서 흔히 쓰고 있는 마이너스 30도에서 영상 30도 정도 조정이 가능한 다이아프램 형식의 스위치, 온도 스위치, 온도 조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온도를 보통 얼지 않은 영상 5도나 10도 정도 수준으로 조정을 해 놓으면은 절대로 영하로 떨어질 리가 없고요. 이 온도 조절기를 통해서 이 히터에 전원이 투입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별도의 인디케이터 램프를 달아야 되는데, 저는 백열 전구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실내 공기를 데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전구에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화장실 온도를 높여준다는 차원에서 열원으로서 그 백열 전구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자, 지금 실내 기온이 10도 정도 되었습니다. 자, 10도 이하면은 스위치가 작동을 해서 전원이 들어오고요. 자, 10도 이상이면은 전원이 끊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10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전원이 히터선에 전원이 들어가서 변기의 물통에 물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전기 또는 수도 배관이 얼어서 동파될 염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저장한 채소, 배추, 무 등, 감자, 양파 등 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화장실에 그 보관을 하도록 이렇게 그 화장실 안에 들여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얼지 않는 온도 10도, 5도에서 10도 내외로 유지하기 위해서 변기에 동파 방지 시설을 했고요. 그 화장실의 그 적정한 온도로 야채 저장 창고로 이렇게 사용하려고 올겨울에는 화장실을 이용해서 배추나 무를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온도 조절기는 전기 부품상에 가면은 이것은 구할 수 있고요. 7, 8,000원 정도면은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을 열선은 일반 철물점에 가면은 메타당 뭐 1,000원 정도, 1,000원 내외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메타당 15W입니다. 15W이기 때문에 3m를 그 감아서 사용을 하면은 15W, 45W 정도 되고 4m 정도면 60W의 전기가 소모되고 그만한 열량이 발생을 합니다. 저는 약 3, 4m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그 설치를 하였습니다.